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gyu입니다. 네, 오늘 AFK 새로운 여정 영상은 시즌이 시작되고 나서 제가 이날만을 기다려왔는데 지금 거의 모든 꿈의 세계 무한 모드를 좀 경험해보고 이제 어느 정도의 영웅들의 견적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즌 시작 후에 영웅들의 좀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소원 목록에 대해서 완벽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관련해서 소원 목록 순서와 상세 사용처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되게 중요한 영상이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지금 화면에 있는 게 초기 소원 목록이라 보시면 되고요. 진영별로 제가 상세한 설명 드릴 건데 이 부분 되게 중요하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레오프론 초기에 로안, 테미야, 신밧드, 콜린 혹은 콜린 대신에 메린으로 갈 건데, 자, 일단 왜 로안 한 장을 뽑아 놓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테이지와 천공의 시련 PVP 필수 영웅인데, 물론 써놓은 이런 컨텐츠들에서 필수적으로 쓰고 로안을 활용하는 다양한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장 뽑으셔도 무방합니다만 그래도 한 장 정도만으로도 어느 정도 컨텐츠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한 장만 뽑고 가셔도 충분합니다. 왜냐면 테미와 베라도 그만큼 중요한 영웅이기 때문인데, 난 그냥 로안 챔피언 플러스 달성하고 테미야 베라로 넘어가겠다라고 하면 딱히 큰 상관이 없을 정도로 로안 챔피언 플러스도 다셔도 충분합니다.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빌드인데, 추천드리는 순서는 로안 한 장 이후에 테미야 챔피언 플러스인데, 테미야는 스테이지와 천공의 시련에서 쓰이고 특히 시즌 시작 후에 이 테미야의 중요성이 더욱더 부각이 됩니다. 두 가지 덱 사용하게 되면서 더블 덱 스테이지 거의 무조건 좀 사용한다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테미야는 챔피언 플러스 달아준다 보시면 되고, 시즌 시작 전에 몇몇 꿈의 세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네크로 드래곤이나 캐릭풀에 따라 다르겠지만 시즌 시작 전에 그렇게도 사용하기 때문에 챔피언 플러스 달아주시고 베라 챔피언 플러스 달아주셔야 되는데, 자, 이 순서대로 테미야 챔피언 플러스, 베라 챔피언 플러스 전까지 무조건 소원 목록에 넣어주시고, 하나가 챔피언 플러스 달리면 로안, 그리고 그 다음으로 카세디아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놓은 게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이제 베라는 PVP와 천공의 시련에서 필수 영웅입니다. 일반 아레나도 그렇고 시즌 시작 후에 세계 덱, 그러니까 챔피언 아레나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자, 로안 아까 말씀드렸죠. 스테이지 천공의 시련 PVP 필수입니다. PVP에서는 이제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종종 빠지기도 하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좀 가져간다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카세디아인데, 사실 카세디아를 넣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향후에 제가 파라곤 관련된 영상도 준비하겠지만 챔피언 플러스 이후에 파라곤을 위해 여기다 베라를 넣어놓고 베라 파라곤을 준비해도 됩니다만, 자, 카세디아는 활용처가 확실합니다. 천공의 시련에서 일단 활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즌 시작 후에 역병 크리퍼라는 월드보스가 처음으로 열리게 됩니다. 시즌 시작 전이시라면 그때를 위해 준비하실 만하고, 이미 역병 크리퍼가 끝났다라고 하면 뭐 황폐한 영역 같은 향후에 진영별 보스나 뭐 다른 보스 컨텐츠를 위해 좀 활용한다 보시면 돼요. 이 카세디아가 워낙에 레오프론 진영 특성과 잘 맞기 때문에 로안과 잘 맞아가지고 뭐 그럴 확률이 있기 때문에 뭐 챔피언 플러스 달아놓고 뭐 존버한다 느낌으로 가져간다 보시면 됩니다. 또 상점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죠. 자, 그 다음은 레오프론 SR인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시즌 시작 후에 꿈의 세계에서 메린과 콜린을 거의 안 쓰게 되면서 그 콜린이 또 시즌 시작 후에 진영 특성 스테이지에서 타시 엔진 덱과 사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활용처가 나왔고, 또 콜린이 신화 플러스를 달아주면 레오프론 진영 특성과 함께 로안과 함께, 자, 보시면 아군이 궁극기를 시전할 때마다 고정 데미지를 입혀요. 이런 좀 활용처 때문에 시즌 시작 후에 이쪽이 좀 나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자, 콜린과 메린은 지금 순서를 좀 제대로 보셔야 됩니다. 일단 설명을 드릴 거니까, 자, 먼저 신밧드 챔피언 플러스는 외눈 늑대왕 등 시즌 초에 무한모드 전에 꿈의 세계에서 필수급이고, 뭐 여기 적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적긴 했습니다만 시즌 시작 후에 진영 특성을 활용하는 챔피언 아레나에서 트라이브 3명을 넣은 트라이브 근접 느낌의 덱에 합쳐서 신밧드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활용처가 있기도 하고 워낙에 뭐 다른 영웅들보다도 신밧드가 성능이 좀 압도적으로 좋아요. 그리고 시즌 초에 무한모드 전에 꿈의 세계에서 외눈 늑대왕이나 네크로 드래곤에서 덱 풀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외눈 늑대왕은 좀 필수적으로 활용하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 뽑고 가시는 게 안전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콜린과 메린의 순서가 좀 중요한데 웬만하면 콜린 뽑고 메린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자, 만약에 시즌 시작 전에 본인이 챔피언 플러스의 전용 장비 10강을 메린한테 해줄 거다, 그 정도 과금을 할 거다라고 하면 시즌 시작이 언제 되는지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얼마나 남았는지. 그랬으면 꿈의 세계 순위를 위해서 달릴 거면 메린을 챔피언 플러스 완성 후에 콜린 챔피언 플러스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시즌 시작 후에는 메린을 거의 안 쓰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본인이 이제 과금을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시즌 시작 전에 꿈의 세계에서 얼마나 활용할 수 있느냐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콜린 챔피언 플러스를 달아주시고 시즌 시작 후에 진영 특성 스테이지에서 활용을 하고 천공의 시련에서 당연히 활용할 수 있는 영웅이고요. 또 워낙에 레오프론 진영 특성과 잘 맞는, 로안과 잘 맞는 영웅이라 활용 값어치가 좀 꽤 높습니다. 그래서 콜린을 먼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 그 다음 세 번째로 메린 챔피언 플러스. 자, 시즌 시작 전에는 꿈의 세계에서 필수급이에요. 뭐 네크로 드래곤이나 스카이클롭이나 봉인된 예티나 이런 데 전부 다 필수급으로 많이 쓰이는데 시즌 시작 후에는 굳이 사용하실 필요 없다 보시면 되고 천공의 시련 용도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루시우스인데 시즌 시작 후에 진영 특성 스테이지와 천공의 시련 그리고 PVP에서 활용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PVP는 약간 이제 좀 대체용도 굳이 사용할 필요 없고 나중에 덱을 막 5개씩 짜야 된다 그렇게 되면 활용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다섯 번째로 페이인데, 페이는 굳이 찍지 않으셔도 되고요. 중간에 황폐한 영역이 나오면 무소과금 분들은 페이를 몇 장 뽑으셔야 돼가지고 그냥 넣어놓긴 했습니다만 거의 안 써요. 근데 쓴다면 이제 스테이지에서 특히 진영 특성 스테이지를 제가 스킵해놨는데, 시즌 시작 후에 진영 특성 스테이지에서 타시 엔진 덱으로 활용할 수 있고 천공의 시련에서는 꽤 많이 쓰는 편입니다. 과금 좀 하시는 분들은 페이까지 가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스킵하셔도 되는 정도긴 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순서대로 신밧드, 콜린, 너타가 둘 중 하나 챔피언 풀 찍으면 그 다음 메린, 그 다음 루시우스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트라이브 SSR인데 먼저 브루투스 한 장을 뽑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브루투스와 스모키와 미르키를 넣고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뽑다가 브루투스 한 장이 나왔다. 혹은 상점에서 브루투스는 좀 빨리 활용하는 편이기 때문에 상점 아레나 상점에서 브루투스 한 장 구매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뽑으신 이후에는 칼라로 바꾸셔서 칼라, 스모키와 미르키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자, 한 장만 뽑으셔도 초반에 특히 스테이지에서 많이 쓸 수가 있고 시즌 들어오고 나서도 한 장만으로 많이 쓰니까요. 그래서 브루투스 한 장 뽑아주시고 그 다음 스모키와 미르키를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셔야 되는데 모든 컨텐츠 사용을 하고 PVP에서는 이제 덱 풀 갖춰지게 되면 잘 사용하지 않게 되지만 시즌 시작 후에 스테이지에서도 필수적으로 쓰이는 서포터예요. 다음 칼라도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셔야 되는데 꿈의 세계와 PVP에서 트라이브 근접 덱은 제가 아까 설명을 잠시 드렸는데 시즌 시작 후에 이 트라이브 진영 특성을 활용한 이제 덱이 챔피언 아레나에서 더 필수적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세 번째로 샤키르 챔피언 플러스인데 시즌 시작 전에는 꿈의 세계에서 필수급으로 봉인된 예태에선 거의 무조건 썼던 것 같고 스카이클럽에서도 종종 활용했던 것 같은데 시즌 시작 전엔 그렇게 필요하지만 시즌 시작 후에는 꿈의 세계에서 거의 안 쓰이지만 중요한 건 PVP에서 트라이브 근접 덱 챔피언 아레나에서 활용한다 했죠. 이게 샤키르, 칼라를 포함시켜서 가는 덱인데 필수적으로 쓰이기 때문에 샤키르 무조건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 아르사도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르사는 시즌 시작 후에 이제 오우거에서 무한모드 갈수록 필수적으로 쓰기 때문에 또 무한모드를 거의 뭐 3개월쯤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르사는 그냥 필수적으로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신다 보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트라이브 SR 설명드려야 되는데 먼저 에디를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아주세요. 모든 컨텐츠 사용을 하고요. 스펙이 갖춰진 PVP에서는 잘 쓰지 않게 돼요. 나중 가면. 하지만 시즌 시작 후에 꿈의 세계에서도 많이 쓰이고 특히 이제 한 달 정도 있는 무한모드 전에 꿈의 세계에서 시즌 시작 후에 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때를 위해서 그냥 사실상 이제 에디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트라이브 SR이 무조건 그냥 에디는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시고 그 다음 카이인데요. 자, 카이는 초반부의 꿈의 세계에서 유지력이 부족할 때 쉴드 채워주고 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쓸 수가 있고 또 PVP 트라이브 근접 덱 앞서 설명드렸었죠. 샤키르랑 칼라를 쓰는 덱인데 거기에 카이까지 쓰게 되고 특히 카이를 전용점 10강을 하게 되면 제어 면역 효과가 생깁니다. 이 제어 면역 효과도 꽤나 쏠쏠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간에 PVP에서 트라이브 근접 덱으로 필수적으로 또 활용하는 편이에요. 거기에 이제 뭐 당연히 스테이지 초반부에 많이 쓰게 되고 뭐 에디 덱에서든 스모키 덱에서도 거의 많이 활용합니다. 카이는 무조건 가져가 주시고요.
그 다음 크루거, 안탄드라 이 순서가 좀 애매하긴 했는데 그래도 크루거의 활용도가 조금 더 높지 않나 싶어서 크루거를 넣었습니다. 방어력 감소와 물리딜 증가가 있기 때문에 꿈의 세계에서 종종 활용해 주고요. 뭐 이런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황폐한 영역 같은 진영별 보스 컨텐츠가 나온다면 그때 가서 또 활용해 줄 수가 있어요. 네 번째로 안탄드라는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시면 되는데, 플러스2의 스펙이 낮은 경우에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시면 되고요. 근데 일반적인 트리는 플러스2를 이제 뭐 신화 플러스 이상의 보통 전장 10강부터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 이제 그 전이라고 하면 이제 시즌 시작 후에 스테이지에서 플러스2 대신에 안탄드라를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이제 안탄드라 챔피언 플러스라 적어드렸고, 이 안탄드라 대신에 세스를 가서 세스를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만, 이건 약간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이제 PVP에서 챔피언 아레나에서 활용하기 위해 세스를 파라곤 찍어주고 활용하는 느낌이고, 보통은 안탄드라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와일더스 SSR, 일단 메이와 에이론을 그냥 무조건 넣어주시고 가면 되는데, 자, 메이는 일단 모든 컨텐츠 사용을 하고요. 특히 PVP와 꿈의 세계에서 굉장히 필수입니다. 그 다음 에이론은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시면 되는데, 스테이지 에이론 덱으로 활용할 수 있고 PVP에서도 에이론 덱 활용할 수 있습니다만 보통 무소과금 분들이 챔피언 아레나에서 시즌 시작 후에 3덱 아레나에서 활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휴인은 챔피언 플러스까지 또 가주시면 되는데 PVP에서 스테이지에서 활용할 수 있고요. 보통 시즌 시작 후에 진영 특성 스테이지 타시 엔진 덱의 일원으로 필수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또 이제 플러스2 활용하시는 분들이 휴인을 좀 많이 넣어서 스테이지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프라벨이 좀 많이 밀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좀 메타가 바뀌면서 신챔 나오면서 많이 밀렸죠. 스테이지에서 꽤 많이 활용할 수 있고 천공의 시련에서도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만 좀 많이 뽑는 거, 빨리 뽑는 건 좀 애매하고요. 같은 우선순위로, 이거 오타 아닙니다. 브라이언도 있는데 이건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브라이언의 목적을 말씀드리면 시즌 시작 후에 주문석 세트 효과가 데미지 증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한 장만으로도 그냥 주문석 세트 효과 넣어주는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PVP에서 메이의 궁극기 차단 무력화 목적으로 사용한다라고 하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PVP에서는 버텨줘야 되겠죠. 그래서 진급은 PVP를 위한 투자라 보시면 되고, 그냥 시즌 시작 후에 한 장만 뽑으셔도 되기 때문에 내가 PVP에서 활용하지 않을 거라고 하면 브라이언은 그냥 한 장만 뽑아주셔도 됩니다. 필요할 때 상점에서 한 장만 사셔도 되고, 이쪽은 좀 선택지거든요. 만약 프라벨이 내가 좀 뽑아놨다 하면 그냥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셔도 되고요. 뭐 그게 아니다, 나는 PVP에서 브라이언 활용할 거다라면 브라이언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려주셔도 됩니다. 이 네 번째는 좀 사용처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와일더스 SR인데 사실 예전에는 아든과 다미안이 필수적으로 넣으면서 울머스를 좀 나중에 챙겼거든요. 근데 일단 우선순위는 울머스가 우선순위고, 울머스는 신화 플러스부터 결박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신화 플러스는 무조건 달아주시고 어차피 챔피언 플러스 가주셔야 되는 영웅입니다. 스테이지에서 에이론 덱으로 필수고 PVP에서 에이론 덱으로 쓰려고 하면 또 챔피언 아레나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때 사용한다 보시면 되고, 아든도 마찬가지 스테이지에서 에이론 덱으로 필수고요. PVP에서 에이론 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든 자리에 다미안을 넣을 수 있겠죠. 하나가 챔피언 플러스가 찍히면 스테이지에서 에이론 덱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미안 좀 가져가 주시고요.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건 PVP에서 에이론 덱이 아니더라도 이 다미안이 이 급속에 이 힐이 있고 거기에 토이카를 앞으로 좀 보낸 다음에 본인은 뒤로 빠지는 생존력이 있기 때문에 다미안은 뭐 PVP에서 굉장히 필수입니다. 그래서 다미안도 좀 필수적으로 가져가 주시고, 그 다음 레미아가 되게 애매해졌는데 이 레미아가 사실 원래는 제가 좀 우선순위에 두려 했습니다만 시즌 시작 후에 꿈의 세계에서 초반에 오우거에서 꽤 쓰이다가 또 이제 네크로 드래곤에서 꽤 쓰이다가 아예 쓰지 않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PVP 공격 덱에서 굉장히 사기적이지만 아쉽게도 4순위로 밀렸고, 그래도 챔피언 플러스는 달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PVP에서 시즌 시작 후에 트라이브 진영 특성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진영 특성은 챔피언 아레나에서 이제 발동이 되기 때문에 챔피언 아레나 트라이브와 합쳐서 아까 말씀드렸던 칼라, 샤키르, 카이 이렇게 써가지고 레미아와 함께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초근접 영웅이기 때문에 그래서 레미아는 일단 챔피언 플러스까지는 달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쨌든 자, 다음으로 그레이브본 SSR은 먼저 이 루보미르를 한 장 가져가 주세요. 천공의 시련에서 이제 많이 쓰고요. 그레이브본의 거의 유일 힐러기 때문에 이제 천공의 시련을 위해 안전하게 한 장을 뽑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캐롤라이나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토란 캐롤라이나, 어쨌든 루보미르 한 장 뽑았으면 토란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아주시면 되는데 모든 컨텐츠에서 활용할 수 있는 뭐 0tier 영웅입니다. 뭐 설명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 캐롤라이나는 스테이지에서 에이론 덱으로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시즌 시작 전이든 후든 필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뽑으시면 되고, 대신에 PVP에서는 덱풀이 갖춰질수록 좀 안 쓰는 느낌이긴 한데 뭐 어쨌든 간에 나중에 챔피언 아레나 같은 뭐 3덱, 그리고 나중에 이제 길드전에서 선봉을 선다면 5덱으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때 활용한다 보시면 되고요. 워낙에 스테이지 필수라 2순위로 가져가고, 루보미르, 뭐 나라, 세시아 후순위가 캐롤라이나보다 앞서지 않기 때문에 그냥 2순위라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루보미르 챔피언 플러스인데 힐량이 좀 뛰어난 편이기도 하고 PVP와 스테이지에서 좀 반신 악마랑 많이 활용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시즌 시작 후에 진영 특성 스테이지에서 타시 엔진 덱의 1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루보미르가 없더라도 뭐 굴러갈 정도는 돼요. 그래서 3순위로 놨습니다. 자, 그 다음 나라 한 장은 그러니까 필수까지는 아니라 그냥 네 번째로 놨는데, 나라는 한 장만 뽑으시면 되고요. 이 한 장도 이제 클리어 덱을 보고 나라가 있다라면 그때 가서 한 장을 뽑아주시면 되고, PVP에서는 여러 장 뽑으면 상대의 위치를 볼 수 있는 공격 덱에서 활용할 수 있지만 사실 이게 이거 하나만 놓고 쓰기에도 애매하고 진영 특성에서 워낙에 제어효과 면역이 많습니다. 나라가 끌고 오는 걸 아예 무력화시키기 때문에 뭐 4순위로 밀렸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네 번째로 또 세시아 챔피언 플러스인데요. 이 세시아는 좀 잘 생각하셔야 되는, 그래도 일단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주시는 걸 추천드리는 편인데, 스테이지와 천공의 시련에서 좋긴 합니다. 그런데 우선순위에서 밀리고요. 그리고 시즌 시작 후에 역병 크리퍼 첫 월드보스에서 최고점 덱에 활용하기 때문에 본인 역병 크리퍼를 하기 전이고 내가 여기서 랭커를 노려보고 싶다라고 하면 세시아 챔피언 플러스를 향후에 준비해 볼 법합니다. 근데 시즌 시작 전에 세시아 챔피언 플러스를 달려고 하면 웬만한 과금을 좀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목적이다 정도 알아주시고 이런 느낌으로 나중에 또 쓸 수 있으니까 그냥 챔피언 플러스는 달아둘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레이브본 SR은 눈물겹게도 그냥 안 씁니다. 천공의 시련에서 종종 쓰이는 정도고, 자, 그래서 처음에는 실비나와 비페리안 이렇게 가시다가 사실 비페리안 대신에 그냥 니루를 뽑으셔도 되거든요. 마음에 드는 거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같은 2순위로 놨습니다. 순서는 뭐 실비나, 비페리안, 니루, 슬레이저 이렇게 챔피언 플러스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처음엔 실비나, 비페리안 두다가 뭐 니루 그리고 슬레이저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꽤나 길게 한번 설명드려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꼭 도움되는 영상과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